혹시 세계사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정말 거대한 역전극이 있었다는 거 아시나요? 불과 몇 세기 전만 해도 세계의 중심은 단연 동양이었는데 어떻게 서양에게 그 주도권을 넘겨주게 됐을까요? 오늘 그 거대한 전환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약 오백 년 전인 천오백 년대의 세계를 한번 머릿속에 그려볼까요? 이때 아시아가 전 세계 생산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팔십 퍼센트요. 특히 중국은요, 혼자서 유럽 대륙 전체를 합친 것보다도 더 잘 살았어요. 말 그대로 세계 경제의 중심, 뭐 넘사벽이었던 거죠. 바로 아시아가요. 그런데 말이죠. 불과 몇백 년 만에 이 모든 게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뀌어 버립니다. 아시아를 추월한 유럽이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으로 떠오르죠. 도대체 무엇이 이 거대한 운명의 갈림길을 만든 걸까요? 그 거대한 역전극의 가장 중요한 열쇠는요, 바로 바다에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바다를 어떻게 바라봤는지, 동양과 서양의 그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시선에 모든 답이 숨어 있었던 거죠. 모든 건 이 두 단어의 충돌에서 시작됐습니다. 바로 개해와 해금. 한쪽은 개해, 즉 바다를 무한한 기회의 공간으로 본 유럽의 방식이었고요. 다른 한쪽은 해금, 바다를 혼란과 재앙의 근원, 다시 말해 위협으로 보고 문을 걸어 잠겨버린 동아시아의 방식이었습니다. 기회냐, 위협이냐, 이 단순해 보이는 선택이 어떻게 세계의 운명을 통째로 바꿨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먼저 개해의 세계, 유럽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때는 르네상스가 지나고 유럽에 이성과 상업이라는 새로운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점점 바깥 세상으로 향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여러분, 이때 유럽의 진짜 무기는 무슨 더 튼튼한 배나 강력한 대포가 아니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훨씬 더 큰 혁신이 있었거든요. 바로 자본주의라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입니다. 이게 뭐냐면 목숨을 걸고 떠나야 하는 위험천만한 모험을 돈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투자 사업으로 바꿔버린 정말 마법 같은 아이디어였던 거죠. 어떻게 했냐면요. 일단 주식회사를 만들어서 우리 배에 띄워서 대박 낼 건데 투자할 사람? 하고 여러 사람한테 돈을 모아요. 물론 배가 가라앉을 수도 있으니까 해상보험도 딱 들어서 위험을 분산시키고요. 그렇게 모은 돈으로 배를 띄워서 저 멀리 동방에서 후추 같은 비싼 향신료를 싣고 돌아온다? 그럼 그야말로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 엄청난 이익을 투자자들한테 쫙 나눠주는 거죠. 이제 왕이나 귀족이 아니어도 평범한 상인들도 거대한 부를 꿈꿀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자, 그럼 유럽이 이렇게 바다를 향해 활짝 문을 열고 있을 때 동아시아는 뭐라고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정확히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바로 해금, 말 그대로 바다를 금지한다는 정책이죠. 이 정책의 목표는 아주 명확했어요. 바다로 나가면 해적 때문에 시끄럽고 괜히 낯선 오랑캐들이랑 엮여서 나라가 혼란스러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끼리 안에서 안정적으로 사는 게 최고다. 이런 중화주의적 세계관을 지키는 게 중요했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극단적이었냐면 당시 청나라 법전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나무 조각 하나도 바다에 띄우는 것을 불허한다. 와, 정말 숨이 턱 막히죠. 그냥 배만 못 나가게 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바다와 관련된 모든 활동을 원천적으로 막아버리겠다는 거잖아요.
그 결과는 뭐 불보듯 뻔했습니다. 유럽이 바다라는 고속도로를 타고 전 세계의 돈과 정보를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는 동안 아시아는 스스로 방을 문을 걸어 잠그고 방 안에 틀어박히는 길을 택한 셈이 된 거죠. 자, 이렇게 계속 밖으로 뻗어나가려는 힘과 안으로만 움츠러들려는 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언젠가는 부딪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충돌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죠.
시간이 흘러 천칠백 년대 후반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빵 터지면서 힘이 어마어마하게 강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팔백삼십구 년 영국이 그 힘으로 중국의 굳게 닫힌 문을 쾅 하고 걷어차 버리죠. 이게 바로 제일 차 아편 전쟁입니다. 그리고 십사 년 뒤인 천팔백오십삼 년에는 이번엔 미국의 시커먼 군함 흑선이 일본 앞바다에 나타나서 소리칩니다. 문 열어! 팽창하는 개해의 세계가 닫혀있던 해금의 문을 힘으로 부수는 순간이었죠.
자, 이제 문이 강제로 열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 하나 생겨요. 똑같이 서양의 총칼 앞에 섰는데 왜 그 거대한 중국과 그 옆에 조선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졌고 상대적으로 작은 섬나라였던 일본은 오히려 이걸 기회로 삼아 근대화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그 차이는 여러 디테일에서 나타납니다. 일본은 데지마라는 아주 작은 창문이라도 열어두고 바깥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계속 훔쳐보고 있었어요. 반면에 중국과 조선은 우리가 세상의 중심이라는 생각에 갇혀 바깥 일에 무관심했죠. 학문도 달랐습니다. 일본이 서양의 기술을 배우는 실용적인 난학에 주목할 때 중국과 조선은 여전히 성리학적 원칙 같은 이념적인 공부에 더 매달렸고요. 결국 이런 작은 차이들이 쌓여서 똑같은 위기 앞에서 한쪽은 바뀌자를 외치고 다른 한쪽은 어딜 감히 하고 저항하게 만든 겁니다.
이런 생각의 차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어, 경제적인 기초 체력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일본은 문을 닫기 전부터 해외 무역으로 돈을 꽤 벌어놨었고, 특히 당시 세계 경제의 핵심이었던 은이 엄청나게 많이 생산됐어요. 그러니까 나라를 바꿀 실탄이 두둑했던 거죠. 반면에 농업이 최고고 상업은 천한 것이라 여겼던 중국과 조선은 경제 구조가 경직되어 있었고 부패 문제까지 심각해서 근대화를 추진할 돈 자체가 부족했습니다. 결국 결정적인 차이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일본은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나라였고 중국과 조선은 저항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진 나라였다는 것. 바로 이 지점에서 세 나라의 운명이 완전히 갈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수백 년 전의 옛날 이야기 같으신가요? 이 개해와 해금, 즉 외부 세계를 향해 문을 열 것인가 닫을 것인가 하는 태도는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선택이 오늘날의 국가와 기업, 그리고 어쩌면 우리 개인의 운명까지도 어떻게 만들어 가고 있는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